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어제 경기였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웨스트브로미치 앨비언 간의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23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무리뉴 감독은 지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발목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던 해리 케인 선수를 깜짝 선발 출전시키는 강수를 뒀는데, 그동안 리그 3연패라는 최악의 부진을 겪고 있었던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 케인의 복귀 효과를 제대로 누리면서 2대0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은 리그 19위인 웨스트브로미치를 홈에서 만나 정말 오랜만에 경기력으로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강팀다운 면모를 선보였고, 팀의 주포인 해리 케인, 손흥민의 연속골로 승리를 거두면서 역시 토트넘은 손흥민, 케인이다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해리 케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에 대한 특별했던 감정이 이번 경기를 통해 더욱 특별해졌을 것 같은데요. 조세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의 재계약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나요? 손흥민은 문제가 없다. 내 말이 틀리지 않았다면 몇 년 동안, 아마 3년 정도 계약이 되어 있을 거다. 적절한 상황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아마도 우리가 있는 이 세상에서의 이 상황, 코로나 사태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어려움을 겪는데 선수들과 클럽에 대해서 계약을 논의하는 것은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햇살이 다시 비추고 세상이 다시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 클럽이 손흥민과도 쉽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소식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는 2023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2023년이면 만 31세로 충분히 손흥민 선수의 전성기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시점까지 계약이 되어 있지만, 손흥민과 케인에게 거의 모든 공격의 의존도를 가져가고 있는 토트넘으로서는 손흥민 선수의 계약을 서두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번 소식에 대한 토트넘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올해 아무 대회도 우승하지 못한다면 난 소니가 새로운 계약을 안 맺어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케인도 마찬가지야. 만약 그들이 둘 다 떠난다면 스퍼스 팬으로서 어떤 불만이 있겠어. 이런 말 하기 싫지만 우리에게 타이틀을 사줄 만수르 같은 오너가 필요해. 올 시즌까지 레비가 무리뉴를 경질시킬 것이기 때문에 무리뉴가 손흥민이 재계약할 때 옆에 있지 않기를 바래. 기본적으로 손흥민은 이미 계약을 체결했지만 그들은 발표하기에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고 있어. 만약 내가 소니였다면 무리뉴가 있는 동안에는 계약 안 할 거야. 등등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소식에 대해 떠나도 이해한다. 이미 계약이 되어 있을 것이다. 무리뉴 감독과 함께라면 계약 안 할 거다. 등등 다양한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토트넘의 지금 최대 숙제는 어찌 보면 케인과 손흥민 이 두 선수를 붙잡은 다음 중원이나 수비를 강화시킨 수밖에 없는데, 과연 손흥민 선수의 계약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